Drive and Vibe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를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 세대 포터는 외관 디자인, 성능, 실내 편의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이나 운송업에 종사하는 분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포터가 이번에는 얼마나 달라졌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한눈에 보기에도 훨씬 세련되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더 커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메쉬 패턴이 적용되어 강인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주고, 양쪽에 자리 잡은 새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얇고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주간 주행등과 함께 전방 시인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범퍼는 더 단단하게 보강되었고 안개등이 깔끔하게 자리잡아 악천후에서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가면 깔끔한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공기역학적 이미지를 살리면서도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사이드미러는 크기가 커지고 전동접이 기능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휠은 십육 인치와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을 선택할 수 있어 상용차답지 않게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시인성이 좋아졌고 테일게이트는 더 견고해져 무거운 화물에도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차체는 single cab, double cab, chassis cab 등 다양한 형태로 출시되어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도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이번 포터에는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더 강력해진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백삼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이백오십오 엔엠로 이전보다 저회전 구간에서 힘이 좋아져 도심이나 언덕길에서 화물을 싣고 다닐 때 훨씬 여유롭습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과 자동이 제공되며 변속 감각이 한층 부드러워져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가 줄어듭니다. 연비는 평균 십이에서 십사 킬로미터 수준으로 적재량과 주행 환경에 따라 달라지지만 동급 트럭 중에서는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이 개선되어 공차 상태에서도 흔들림이 줄고 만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조향감은 가볍고 반응성이 좋아 좁은 골목이나 혼잡한 시내에서도 쉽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적재 능력은 일 톤에서 최대 일 점 오 톤까지 지원해 소규모 사업자들에게 충분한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이번 세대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 단순했던 포터의 실내는 이제 훨씬 현대적이고 편안해졌습니다.
대시보드는 직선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사용된 소재는 여전히 실용적이지만 이전보다 품질감이 좋아졌습니다. 운전석은 쿠션감이 향상되고 옵션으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가 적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멀티 기능이 적용되어 오디오, 통화, 일부 주행 보조 기능까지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칠 인치 기본 또는 팔 인치 옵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가 탑재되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덕분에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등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은 바람 세기와 냉방 능력이 강화되어 여름철에도 빠르게 실내 온도를 낮춰줍니다. 수납 공간도 풍부해 도어 포켓, 컵홀더, 서류함 등 다양한 곳에 물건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정숙성도 개선되어 엔진음과 노면, 소음이 이전보다 확실히 줄어든 점이 인상적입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듀얼 에어백, 에이비에스, 전자식 안정성 제어, 경사로 밀림 방지, 후방 주차 센서가 탑재되고 상위 트림에는 후방 카메라와 차선 이탈 경고 같은 첨단 안전 장치까지 들어갔습니다. 상용차라는 점을 고려하면 상당히 파격적인 구성이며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의 안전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약 이만 삼천 달러에서 시작해 옵션과 사양에 따라 이만 팔천 달러 선까지 올라갑니다. 아시아나 중동 시장에서는 세금과 관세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지만 여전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접근하기 좋은 합리적인 가격대입니다.